창식이 안녕?
아, 저 병신 왜 해맑고 지랄이야. 야, 네가 이렇게 나타나면 내가 너 쳐 죽이려고 찾아다닌 수가 이게 뭐가 되냐 이게. 아이씨.
애써 숨지도 않았구만. 뭐 그리 못 찾니? 답답해서 내가 왔지.
아, 야, 됐어, 됐어, 됐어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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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아, 이게 싸움 존나 못해. 어. 뭐야? 둘이 온 거야, 기집애랑? 야, 씨발 무슨 청첩장 주러 왔냐?
장사 잘 되나? 여기 뭐가 맛있어?
피자집이 씹새야. 피자가 맛있지 그럼 냉면이 맛있을까? 어떻게 신메뉴 하나 나왔는데 시켜줄까? 어차피 뒤집거리까지 돈은 안 받을게.
한약 먹는 중이라 밀가루는 좀 그렇고 시간 없으니까 본론 동업하자.
치킨? 뭐 피자나라 치킨 공주하자고?
내가 출창 노래를 불렀지. 선생님도 학생도 직장인도 공무원도 목사님도 스님도 편의점 가서 담배 사서 손쉽게 구할 수 있는 마약의 대중화 보급형 뽕의 시대. 내가 다 만들어놨거든? 너 다 가져.
유언이 길다야.
말 좀 우습게 하지 말고 새끼야. 떨리잖아. 야, 창식아.
테드창 개새끼야.
그래, 창식아.
테드창 이씨.
아니, 창식아 아닌데 왜 태창인 거야? 너 영어 이름 어떻게 지는지 모르지? 아무튼 네가 대한민국 다 먹으라. 내가 중국에서 물건 떼주면 넌 팔고, 넌 여기서 win, 난 대륙에서 win.
어떻게 또 속아줘야 되는 거냐? 어쩌냐? 장사 잘 되고?
둘러봐라. 얼마나 잘 되는가.